수확철에 맞춰 농장에 찾아오는 손님 맞기도 바쁜데 샤인머스켓을 차에 싣는 부자농부. 그거 가지고 어디 가세요?
돈 벌러 갑니다.
돈 벌러요? 아, 그거 좋죠. 자, 그럼 가봅시다. 돈 벌러 어디로 가는지 뒷공문이 놓칠라 열심히 쫓아가는데요. 그것은 널찍한 창고형 건물. 북적북적 소비자들이 모여있는 곳도 아닌데 샤인머스켓을 왜 이곳에 가져왔을까요? 여기 뭐하는 곳인가요?
지역 농협의 집하장입니다. 여기서 모아서 서울 가락동 시장으로 물건을 보내는 겁니다. 한 개, 6개.
한 개. 사수가 6개야.
집하장을 통해 판매되는 샤인머스켓 매출은 얼마나 될까요?
샤인머스캣 포도로 서울 가락동 농산물 시장에 연간 판매가 2억 5천만 원 정도 됩니다.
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샤인머스캣 도매시장 판매로 연매출 2억 5천만 원.